이봐, 안녕? 잘 지냈어?
아이고, 니니 경찰이네?
호호호, 아니, 난 주디 순경이야. 사고가 몇 가지 물어볼 게 있어서 말이지.
뭔데? 주차 단속은? 누가 신호등 부셨냐? 그거 내가 안 했다. 홍당무 아가씨, 애기 깨겠어. 나 출근해야 돼.
정말 중요한 일이야. 그러니까 십 달러치 자료 장사는 조금 미뤄.
난 돈을 꽤 벌어. 하루에 이백 달러 정도? 그리고 열두 살 때부터 이 일을 삼백육십오 일 해왔어. 시간이 돈이야. 저리 비켜.
사진 확인만 해줘.
돌아다니면 안 되는 것까지.
워터던 씨한테 하루 팔았지. 그렇지? 그래, 알아?
난 모두를 알아. 그리고 도끼 인형은 장난감 가게에 있어야지 돌아다니면 안 된다는 것도 알고 있지?
알았어? 그럼 하는 수 없지 뭐.
야, 내 유모차에 뭔 짓 한 거야?
니콜라스 와일드, 당신을 체포한다.
하, 무슨 죄? 네 기분 거스린 죄?
탈세는 중범죄야. 자, 하루에 이백 달러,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 내내 열두 살 때부터 이십 년간이니까 곱하기 이십 하면 대충 계산해도 백사십육만 달러쯤 되는 것 같네. 알겠지만 난 멍청한 토끼잖아. 근데 우리가 또 곱셈 자료. 당신 앞세를 보면 시기 어디 보자. 빵이네! 정말 안 됐지만 이건 반드시 처벌을 받아야 되는 중범죄야. 오 년이면 되겠는데?
글쎄, 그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는? 이백 달러 정도? 그리고 열두 살 때부터 이 일을 삼백육십오 일 해왔어. 시간이 돈이야. 저리 비켜.
그건 네 입으로 저격한 셈이지. 이, 이 펜이 갖고 싶으면 실종된 수다를 찾아주던지 아니면 거나 있는 카페에서 팔면서 살던지. 이게 뒤통수치기라는 거지.
어주 지대로 <laughs> 완전히 거기였어. 넌 경찰이야, 닉. 그럼 이게 필요할 거야. 아하하, 토끼랑 재밌게다.
이제 말해봐.
그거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그가 많이 가는 곳은 알아.
아, 가자구.
귀엽고 요리 토끼가 갈 만한 곳은 아니야.
귀엽지 않아? 빨리 타!
알았어. 타라면 타야지.